반갑습니다. 네, 충북의 형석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홍익교사 이윤성입니다. 지금 우리의 학교 현장의 그런 상황을 잠깐 살펴보면 아이들이 언제 행복하다고 느끼냐? 성적이 좋을 때, 그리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 때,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실컷 할 수 있을 때 행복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들수록 학급 그리고 학년이 높아질수록 보니까 좋아하는 것을 실컷 할 수 있을 때 비율이 높아지고 있어요. 반대로 실컷 못하고 있다고 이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2016년 청소년의 주관적 행복 지수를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나라가 아주 낮습니다. 아이들이 처음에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 그런 아이들이 아니었을 텐데 왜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 다닐수록 좀 이렇게 변해갈까 제가 고민을 많이 했고요. 앞으로 삶이 더 나아질 거다 하는 그런 희망도 좀 이제 많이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교사가 됐을 때 아주 큰 꿈을 갖고 교직에 이제 몸을 담았는데 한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그때 근무했던 학교의 아이들이 <laughs> 너무나 저를 힘들게 했고 소통이 너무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는 안 되겠다. 나도 살고 아이들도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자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어떤 선생님을 통해서 대학원을 알게 됐습니다. 뇌교육대학원. 뇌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을 찾았다는 기쁨을 느끼고 있을 즈음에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우리 학교 좀 변화가 필요해 해서 해피스쿨 협약을 맺어서 좀 뭔가 해보자 했는데 이제 저희 학교에서 뇌활용 행복교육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뇌가 가진 창조성, 평화성을 느끼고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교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 정서조절부터 하냐? 많은 정보들이 학생들에게 쏟아지고 있는데 특히 인성 관련한 정보들이 엄청 많이 학교에 지금 교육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또 수업 시간에 듣고 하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막 가슴이 막혀 있고 스트레스가 잔뜩 쌓여 있고 한 상태에서 아무리 그런 좋은 정보, 좋은 이야기를 해줘도 애들이 이게 안 맥히더라 이거예요. 마치 물병에 뚜껑을 닫아놓고 물을 붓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먼저 정서 조절부터 해줘야 된다 해서 그 정서 조절하는 방법들은 뇌체조도 하고 그다음에 명상도 하면서 실천을 하고 있는데요. 그 명상을 하면 아주 좋은 효과가 많이 있다고 많이 들으셨죠? 근데 이제 이거를 진짜 학교 현장에서 실천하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는 이제 해피스쿨 협약을 맺고 8시 40분부터 10분 동안 뇌체조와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몸이 이완되고 이제 생각이 이완되니까 이제 본래 마음이 이렇게 깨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주 좋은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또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이 명상이라는 거 참 좋다는 걸 아는데 이걸 좀 재미있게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제가 자석을 가지고 이제 수업 시간에도 하고 진로 상담실에서도 아이들하고 이렇게 놀기도 합니다. 이 왼쪽에 보시는 이 학생이 이제 졸업을 했는데요. 이 학생이 1학년 때 한 나눔이 있어요. 이거 하니까 어때? 하니까 막 수시로 생각이 난대요. 그리고 막 하고 싶고, 그리고 특히 잠자기 전에 눈을 감으면 이게 막 떠오른대요. 그렇게 재밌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마음이 차분해지고 되게 여유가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수업 시간에 집중도 잘 되고 자기를 스스로 이제 조절하는 힘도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자신감입니다. 이제 정서가 조절이 됐고 마음도 편안해졌어요. 근데 자신감이 없어. 나는 할 수 있고, 나는 변할 수 있고, 내가 이룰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없으면 실행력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자신감을 기르도록 도와주고 있는데, 동기를 부여하는 뇌 부위가 있다고 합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뭔가를 도전하고 끝까지 할 때 이 두 가지 강을 건넌다고 하죠. 두려움과 의심의 강을 건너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강을 건넜을 때 진짜 본질적인 자신감이 싹 튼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축제가 항상 가을에 있는데요. 오전에 이제 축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행사가 진행되기 전에 아이들을 체육관에 다 모아놓고 이 행사를 합니다. 한계 도전 대회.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 진짜 제가 의심했다 그랬잖아요. 한 2, 3분 하면 이제 다 안 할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다 합니다, 진짜. 처음에는 20분까지 버티는 아이들이 한 10% 됐었어요. 근데 이제 해가 가면 갈수록 그 비율이 점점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이들은 이 왼쪽 아래 아이의 표정을 보면 알겠지만 진짜 자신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선택을 하는 순간이 딱 옵니다. 그 순간을 넘어섰을 때 엄청난 희열감을 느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끝내고 제가 나눔을 써봐라 했더니 나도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고, 그리고 집중력이 있다는 걸 깨달았다. 그리고 내가 항상 이루지 못했던 것들이 내가 부족해서 못했던 것이 아니라 하지 않아서 이루지 못했던 거다. 그리고 내가 한계를 극복했다는 점에서 황홀한 기분이 들었고, 이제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 하고 이렇게 막 나눔을 주셨어요. 되게 아이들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과정 속에서 하는 활동 중에 학교 스포츠 클럽 종목 중에 국학기공이 있습니다. 이 국학기공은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우리 학교에서는 아주 전통적인 인기 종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스포츠 클럽 국학기공이 이제 뭐 전국 대회도 나가서 상도 많이 받아서 이제 아이들한테는 큰 자부심으로 자리를 잡았고, 아이들이 무대에 서면서 이제 아주 많은 깨달음도 생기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이들이 이제 자세가 발라져서 집중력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끈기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이게 여럿이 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도 유연해지고 서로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도 많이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세 번째인데요. 우리 뇌는 정보 처리 기관이라고 합니다. 어떤 정보가 입력되고, 입력되면 나의 관념이나 습관에 따라서 어떤 감정이 생기고, 그 감정에 따라서 생각도 일어나고, 그리고 행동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생각과 행동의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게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가치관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평소에 습관대로 생활하기 때문에 그 습관을 바꾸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정보를 바꿔줘야겠다. 그래서 세 번째가 이제 홍익정신입니다. 홍익정신. 선택의 기준이 되는 그 가치관을 바꿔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제 저는 이제 진로교사이기 때문에 이 가치관 교육은 꼭 하거든요. 수업 시간에. 앞으로 살아가는데 가치관이 조화와 상생의 가치관이 중요하다는 건 다 아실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이 정신문화, 홍익정신은 진짜 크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자유학기제 주제 선택 활동으로 이제 세계시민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때 지구의 문제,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정신이 무엇일까를 이제 놀이와 게임, 토론을 통해서 이제 애들 스스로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경일, 특히 이제 광복절, 개천절 날 행사에 참여하게 해서 우리 홍익 정신의 중요함과 그리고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고, 그리고 또 알리는 활동도 이렇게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평소 착각을 많이 하고 산다고 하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떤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그 결과 중에서 아주 큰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행동이나 마음도 엄청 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행동이 커야 한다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실험을 해봤대요. 이게 주사위가 두 개 있는데 12가 나오면 10만 원을 주겠다. 예, 한 그룹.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적은 수가 이제 2죠. 예, 2가 나와도 10만 원을 주겠다 해서 이제 딱 하면 사람들의 동작을 딱 보는 거예요. 12가 나오려고 하는 그 사람들은 동작을 어떻게 할까요? 예, 엄청 크게 한답니다. 예. 그리고 이제 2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또르륵 이렇게 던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예, 이걸 보고 아, 사람들이 이렇게 이 착각을 하는구나. 반드시 큰 행동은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실천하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아까 홍익정신을 실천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이제 지쳐 있고 그리고 이제 에너지가 많이 고갈되어 있고 소진되었을 때 이제 금요일마다 이제 Love Hands Day라는 날을 정하고 아이들이 서로 사랑 주기 실천하는 날 정해놓고 하고 있습니다.
일상에 지친 학생들을 위한 건강한 학교 만들기. 사랑의 손길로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학생들. 함께 만든 건강한 에너지가 학교를 밝게 합니다. 사랑을 담아 마음을 나누세요.
첫 해에는 그냥 저 혼자 어깨띠를 두르고 이제 아이들 교문으로 들어오면 이제 제가 이제 오늘은 Love Hands Day야 하면서 막 하이파이브도 하고 가끔씩 안아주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막 홍보를 했어요. 한 2년 지나는 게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선생님들도 같이 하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부서별로 주를 나눠서 1, 2, 3, 4주를 나눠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발전이 점점 돼가지고요. 이 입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부모님들이 아, 이거 참 좋은 활동인데 이거 저희도 하면 안 될까요? 해가지고 <laughs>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운 겨울에 핫초코도 타주고 핫팩 있죠? 그것도 이제 아이들한테 나눠주면서 마치 당신들의 아들이 학교 등교할 때 맞아주듯이 따뜻한 마음으로 이렇게 맞아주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에겐 꿈이 있었습니다. 교사, 학생, 학부모가 모두 행복한 학교가 꿈이었고 그 꿈을 이루는데 뇌교육이 큰 도움이 되었고 앞으로도 아이디어를 내고 실천하면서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뇌교육은 눈을 뜨게 해주는 교육이다. 나를 볼 수 있는 눈을 뜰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상대방, 다른 사람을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게 되어서 저에게는 아주 소중한 경험이었고 아직 앞으로 미래로도 저에게 큰 힘이 되는 뇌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강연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